자, 다시 2024년 3월 8일 저녁 10시. 자, 야곱이 가나안 세겜 땅에 이주해서 그 이후에 유다의 혼인 및 후손들, 또 유다의 사적인 그런 내용들이 있는데, 창세기 38장에 나오는 내용을 가지고 그 전에 일어났던 그 상황부터 해서 설명할 거예요. 자, 여기 나오는 내용들은 창세기나 야살의 책에 나오는 자료들, 데이터는 그대로 쓰고 스토리도 그대로 쓰고, 단지 나이만 이 시대에 맞게 다 등장하는 인물에 대해서 나이를 붙였어요. 그래서 서기원전 1689년 야곱이 97세 가나안 세겜 땅에 도착해서 이제 정착을 하려고 도착해서 이제 이주를 한 상황이에요. 그 다음에 야곱이 97세에 가나안 첫 정착지 세겜의 이주 후부터 1656년 야곱 130세에 직계 70인을 데리고 이집트 이주시까지 총 33년간 유다 10살부터 유다 43살까지의 유다의 개인적인 혼인, 가족관계, 유다의 후손들, 창세기 38장에 나오는 그 유다와 며느리 다말과의 근친상간으로 출생한 그 후손들 얘기가 여기 나와요. 자, 여기 나오는 내용들은 등장인물은 그대로 창세기, 그 다음에 야살의 책에 나오는 똑같고, 스토리도 똑같아요. 전개되는 스토리도 똑같고, 단지 이 나이만 붙였다고 보시면 돼요. 자, 1689년 세겜 이주시 야곱이 97세, 레아가 42살, 레아의 딸 디나가 7살. 요 디나가 첫 번째 나온데, 요 이제 사건이 생기기 때문에 제일 첫 번에 났어요. 루벤 13살, 시몬 12살, 레위 11살, 유다가 10살, 유다가 10살 중요해요. 그 다음에 라헬의 42살의 아들 요셉이 6살, 납달리가 10살에서 벤자민은 아직 출생하기 전이고, 자, 유다가 10살에 일찍 혼인해서 유다가 그 형제들을 떠나서 가정을 이루고 독립생활을 시작했다. 창세기 34장 이전에 유다가 세겜을 떠나서 아둘람으로 가서 살았던 이야기부터 시작을 해야 돼요.
자, 1689년 기원전 야곱 97세 야곱이 일가족을 이끌고 세겜에 도착한 지 얼마 후에 유다가 10살, 유다가 그 형제들을 떠나서 아둘람으로 갔다. 그가 아둘람의 한 사람에게 나아갔으니 그의 이름은 히라였다. 그러니까 히라라는 사람은 아둘람 사람으로 유다의 친구가 돼요. 그래서 유다가 친구 아둘람 사람 히라를 따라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둘람에서 거주하면서 유다가 가나안 사람의 한 사람의 딸을 보았으니 그녀의 이름은 알리아스, 11살 알리아스, 수아의 딸이었다. 그가 그 알리아스 그 여자를 처녀를 취하고 그녀에게 들어가니 알리아스가 12살부터 16살, 유다가 11살에서 15살, 요 사이에 유다의 장손, 그 다음에 둘째 아들, 셋째 아들, 이렇게 셀라까지 세 아들을 낳았다. 자, 여기 나오는 개인적으로 등장인물에 대해서 나이를 제가 추정을 해서 붙여봤는데 1689년 야곱이 91세, 유다는 10세, 이 야곱의 일가는 하란을 떠나서 가나안 세겜으로 이주했다. 그때 당시에 야곱이 97세, 유다가 10살, 그다음에 요셉이 6살. 이때 유다가 세겜을 떠나서 아둘람으로 갔다. 아둘람은 헤브론에서 17km 떨어진 그렇게 멀지 않은 쪽에 거주를 했어요. 헤브론에서 서쪽, 북쪽, 서북쪽으로 17km 떨어진 거리. 그러니까 약 한 4시간 정도 걸어가면 헤브론에서 아둘람을 갈 수 있는 그런 근거리예요. 거기에 거주했는데 가나안의 한 여인 알리아스와 혼인했다. 자, 1687년 야곱 99세, 유다가 12살일 때, 요셉 8살일 때, 디나가 9살일 때 이제 디나의 강간 사건이 나고, 이때 유다는 아둘람에 거주할 때인데 세겜에서 디나의 강간 사건이 났어요. 그래서 야곱의 아들 중에서 시몬과 14세, 레위 13세가 세겜 및 세겜의 일가, 세겜의 거주민들을 대량 살해했어요. 약 800명 이상이 되는데 거의 다 살해했어요. 남자들은 거의 다 살해했어요. 이것은 야호와의 뜻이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주변 거주자들이 약 1만 명이 모여서 야곱의 아들들을 다 죽이겠다고 이제 전쟁을 선언했어요. 이제 선전포고가 됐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1만 명이 모였고 이제 전쟁을 하겠다 이렇게 하니까 야곱이 급해서, 야곱이 99세에 야곱이 급해서 헤브론에 사람을 보내서 헤브론에 있는 아비 159세, 리브가 129세에 전쟁 지원군을 보내달라고 요청했어요. 이 전쟁이 터졌으니까 일꾼을 다 보내주세요. 이삭의 일꾼을 몽땅 다 보냈는데 그 전쟁 지원군이 112명이 이제 출발하게 돼요. 그래서 헤브론에서 아둘람까지 유다가 사는 그 유다가 12살인데 거기 사는 지역까지는 약 18km 그렇게 멀지 않으니까 아마 이 전쟁 지원군 요청할 때 유다까지 연락을 해서 유다가 12살일 때 전쟁 지원군하고 같이 112명과 함께 세겜의 전쟁터로 긴급히 올라왔다. 그래서 요게 약 80km 정도 되면 하루 그냥 급하게 가면은 뭐 하루만이라도 갔을 것 같아요. 말을 타고 가든 뭐라든 동물 타고. 늦게 가면 이제 도보로 이동했다 그러면은 한 이틀에 도착했을 것 같아요. 이틀. 그래서 여기 이제 야곱이 아버지 이삭한테 보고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빨리 일꾼들을 다 모아서 빨리 도와주세요. 우리가 급합니다. 죽을 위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왔다 갔다 하면은 최소한도 한 일주일 정도 걸렸을 거예요. 일주일 정도. 또 이 사람들도 1만 명 모으려면 일주일이 더 걸렸겠죠. 이 사람들도 훨씬 많이 걸렸을 거예요. 뭐 1만 명이 뭐예요? 여기저기 다 마을마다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소식 전하고 또 있는 대로 연장 다 가지고 나와서 이제 전쟁을 준비해야 된다 그래서 연장을 갖고 나와라 그렇게 했겠죠. 자, 세겜의 전쟁터로 긴급 출동했다. 이때부터 유다가 야곱의 군대 총합 122명의 전쟁 지휘관으로 활동한다. 자, 야곱의 아들들이 헤브론, 그 길리앗 아르바에 있는 그들의 선조 아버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에게 보내어 중보 기도를 부탁하며 말하되, 우리가 이삭 당신께 간청하오니 우리 엘로힘 야호와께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주소서. 지금 우리가 전쟁 위기에 닥쳤으니까 우리를 위하여 중보 기도를 해 주소서 이렇게 부탁을 했어요. 헤브론에 거주하는 이삭이 보낸 전쟁 지원군 112명 플러스 중보 기도로 야호와 전쟁이 개입했고 전쟁 위기를 간신히 넘겼다. 그래서 여기에 야곱의 10명 하면 122명이 되는 거예요. 자, 1687년 유다가 12살일 때 엘리아스의 큰 아들 엘이 태어났다. 자, 야곱이 100세일 때 긴급 피난하라는 명령을 받고 요셉 9세, 유다가 13살, 엘리아스에서 같이 둘째 아들이 태어났고 이제 긴급 피난하게 됐다. 이때는 이제 베델로 피난했죠. 자, 야곱이 102세에 헤브론에 거주할 때 요셉은 11살, 아둘람에 거주하는 유다는 15살. 이때 셋째 아들이 태어났다. 셋째 셀라가 출생했다. 그 다음에 야곱이 105세 때에 야곱이 105세 때에 아들 10명을 포함한 일꾼 300명을 이끌고 전쟁할 수 있는 사람들이 102명 정도 돼요. 여기서. 그래서 9년 전에 사둔 세겜 땅, 이 세겜 땅을 왜 올라갔냐 하면 초목이 아주 좋아서 유목생활에 아주 적합하기 때문에 거기 가서 사업을 하려고 다시 거기서 사건을 치르고도 또 다시 올라갔어요. 그래서 다시 올라가서 가나안 주변 왕들과 아모리 족속인데 이 사람들과 네 차례 전쟁을 치렀다. 모두 야호와의 전쟁이어서 야곱의 아들들이 112명, 총합 112명인데 야곱의 아들들이 승리했다. 자, 야곱과 야곱의 아들들 10명은 가나안에서 아모리 족속과의 네 차례 전쟁에서 야호와의 존재와 천사들의 등장으로 야호와의 전쟁을 경험했고 야호와를 더 신뢰하게 되었다. 야곱의 기도, 이삭의 중보 기도를 여호와께서 들으셨다. 자, 이 아모리 족속들이 네 번에 다 패배하니까 결국 1680년 평화협정을 맺었어요. 그래서 전쟁이 완전히 끝났어요. 유다 및 그의 형제들 10명은 계속해서 세겜에 거주하면서 야곱의 목축업을 이어갔다. 자, 유다의 친어머니 레아가 51세에 사망했는데 이때 야곱의 나이 106세. 그러니까 전쟁 끝나고 바로 1년쯤 있다가예요. 자녀는 장남 루벤 22살, 시몬 21살, 레위 20살, 유다가 19살, 잇사갈 18살, 스불론 10. 이 야곱의 아들들이 다 20살 초반하고 이제 20살 조금 전이라 전쟁 얼마나 잘해서 이 뭐 날고기는 그런 나이들이 전부 다들. 자, 이런 사람들과 그들의 누이는 디나가 알아. 그래서 총 레아의 후손은 7명이에요. 아들 6명, 딸 하나. 그래서 창세기 30장 21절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이에요. 자, 레아가 51세로 사망했다. 야곱 106세 때에 유다가 19살, 그 다음에 요셉이 15살일 때, 요셉이 15살, 1680년 기원전, 1680년. 자, 1678년 이삭이 168세, 야곱이 108세일 때 요셉이 17살, 벤자민은 8살, 헤브론에 거주할 때 유다는 다른 형제들 9명과 함께 요 두 사람은 아버지하고 헤브론에 거주했고, 유다와 그 형제들 9명, 10명은 세겜에서 야곱의 사업을 계속하고 있었고, 요셉이 이 10명의 형들을 찾아서 도착한 도단까지 찾아갔을 때 형들 10명에게 잡혀서 요셉 17세에 요셉이 이집트로 팔려갔다. 이때 유다는 이미 3명의 아들들이 아비였었다. 그러니까 유다가 이미 3명의 아들들을 키우는 아비였는데도 이 어머니가 다른 요셉 동생, 이복 동생을 이제 죽이려고 하니까 그거를 구하기 위해서 일단 팔자고 해서 팔려간 거예요. 자, 이삭 171세, 야곱이 111세, 벤자민 11살 때 헤브론에 거주했고, 이집트 노예 생활 중인 요셉 20살, 아둘람에 거주하는 유다는 24살. 이때 유다의 장남 엘을 위해서, 에르가 12살인데 며느리를 구해서 다말과 혼인을 시켰다. 엘이 다말과 혼인했다. 엘 12살, 다말이 13살. 자, 야살의 책에 45장 23에 나오는 내용을 인용해보면, 그때 아둘람에 거주하는 유다가 셈의 집 그 후손에 가서 엘람의 딸 다말을 그의 장자 엘을 위한 아내로 취하였다. 그렇게 됐어요. 이 다말은 셈의 후손이에요. 셈의 후손. 다말의 친정집은 팀나로 올라가는 길 중간 길목에 에나임, 유다의 거주지로부터 약 6km 정도 떨어진 그런 결국 이웃마을 사는 처녀예요. 그쪽으로 가는 삼거리길 어디엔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1674년 기원전 헤브론에 거주하는 야곱, 그 다음에 이집트 노예 생활은 요셉이 21살 때, 아둘람에 거주하는 유다가 25살 때 큰아들, 유다의 큰아들 엘이 사망했다. 자, 그 다음에 또 그래서 둘째 아들과 형수 다말과 혼인을 시켰다. 큰 아들이 죽으니까 둘째가 오난인데 형수 다말과 계대 결혼해서 혼인시켰다. 근데 또 둘째 아들이 사망했어요. 다말이 15살일 때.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셋째를 줘야 되는데 그때가 1673년 기원전 이 야곱이 헤브론에 거주할 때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는 요셉이 22살일 때 아둘람에 거주하는 유다가 26살 때 그의 부인은 27살 때 세 번째 아들 셀라가 11살이 위에 형들 두 명이 다 사망을 해가지고 셀라가 결국 11살일 때 아직 어리다고 며느리 다말을 친정집으로 돌려보내며 아직 어린 셀라가 크기까지 장성하기까지 기다리라고 지키지 않을 약속을 했어요. 유다의 두 아들은 이미 사망한 후에 세 번째 아들 셀라마저 잃어버릴까 봐서 죽을까 봐서 그게 두려워서 다말을 친정으로 돌려보내고, 요거는 이제 창세기에는 하나님이 쳐서 유다의 두 아들이 사망했는데 서양 일부 학자들의 주장에는 다말은 성욕이 매우 강한 여자였다 이렇게 기록을 했어요. 자, 1671년 헤브론에 거주하는 야곱이 115세일 때 이집트의 노예 생활하는 24살, 아둘람에 거주하는 유다는 28살일 때 이 본처가 사망을 했어요. 29살 사망을 해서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는 며느리가 17살일 때, 그러니까 유다의 본처가 사망을 했어요. 자, 1670년 야곱이 헤브론에 거주할 때 이집트의 노예 생활은 요셉은 25살, 이제 많이 컸죠. 아둘람에 거주하는 유다가 29살일 때 세 번째 셀라가 장성했는데도 아무 연락이 없는 시아버지 유다가 양털 깎으러 딤나로 올라간다는 그런 소식을 듣고, 딤나는 아둘람에서 북서쪽으로 13km 떨어진 팔레스타인인데 딤나로 올라간다는 소문을 듣고서 며느리 다말이 18살이 변복을 하고 중간 길목에 에나임으로 가는 그 길 입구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그 길가에서 유다가 지나가기를 기다리다가 시아버지 유다가 29살 유다를 유혹해서 시아버지 유다 또 며느리 다말 18살 시아버지 29살 그 사이에 근친상간으로 이제 임신하게 돼요. 그래서 1년 후에 출생한 아이들이 유다가 30세일 때 며느리 19세 쌍둥이 아들 출산했는데 베레스하고 세라가 쌍둥이 아들이 출생을 했어요. 1669년 기원전. 그 다음에 자, 1657년 이때는 야곱이 129세 이집트의 총리로 이제 이렇게 뽑혔고, 총리 요셉 38세에 기근으로 인해서 야곱의 아들들이 몽땅 이제 이집트로 유다를 포함해서 식량을 사러 가는 그런 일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때 유다가 42살, 며느리 다말이 31살, 쌍둥이 아들이 12살, 요때 장남이 출산해서 Hezron이 낳고 쌍둥이 아들 세라가 12살일 때 심한 기근으로 야곱의 10명의 아들들이, 야곱의 10명의 아들들에서 이제 벤자민 빼고 요셉 빼고, 요셉은 이집트에 있고 벤자민은 안 갔고, 그래서 10명의 아들들이 이집트로 먹을 식량을 사러 갔다. 1차. 거기에서 시몬은 이집트의 볼모로 잡혔다. 자, 헤브론에 거주하는 야곱이 130세 때 이집트의 총리는 요셉 39살, 유다가 43살, 며느리 다말이 32살, 쌍둥이 아들 베레스가 13살일 때 둘째 아들을 출산했다. 하몰. 그래서 베레스의 둘째 아들 하몰, 쌍둥이 아들 베레스하고 세라가 똑같이 13살. 그래서 이 세라는 후손이 없었고 베레스만 두 명의 자손이 있었어요. 그래서 심한 기근으로 야곱 10명의 아들들이 이집트로 먹을 식량을 사러 갔다. 2차 시기. 그래서 벤자민이 동반했을 때예요. 자, 이집트의 총리 39살에 신분 노출했고 이집트 이주하고 이제 1656년 기원전 이때 야곱이 130세 헤브론을 출발해서 브엘세바에서 여호와께 예배하고 아브라함이 살던 그 브엘세바에서 제를 올리고 유다가 43살에 며느리 32살 쌍둥이 아들 베레스가 그 두 아들 Hezron과 하몰을 데리고 쌍둥이 아들 세라는 13살에 이집트를 이주했다. 그래서 이집트 이주 후 86년이 지났을 때 유다가 129세로 사망했다. 이집트 이주할 당시에 유다는 43세인데 1570년 기원전 이때 유다가 사망했다. 여기까지요. 여기까지.